안녕하세요. 지금 저희가 현재 있는 곳 뉴멕시코고요. 지도에. 그리고 지도를 보니까 여기 핫스프링이 있어서 지금 핫스프링을 가고 있습니다.
이 도시 이름이 핫스프링스입니다. 어, 아칸사스 주의 한 도시가 그냥 핫스프링을 됐어요. 근데 여기가 어, 그 bath house에서 옛날에 한국에 보면은 온양 온천에 온천탕 모양으로 bath house가 꽤 있는데 지금은 몇 군데만 어, 오픈해 있고요. 그리고 더 유명한 것은 여기에 어, 미국에서 몇 군데 안 되는 그 더비, 그러니까 경마, 어, 경마장이 있습니다. 어, 경마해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경마장이 있어가지고 음, 여기가 굉장히 크고 그것이 이제 어, 시대에 따라서 너무 규모가 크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은 그 카, 카지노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운전하고 지나가면서 보는 시내의 모습입니다. 방문센터에 들러서 안내를 받고 있습니다. 추천하는 것은 어, museum과 또 전망대, 또 제가 물어본 것은 공중으로 온천을 할 수 있는가 물어봤더니 그것은 안 하고
가져가면 됩니다.
Yeah, yeah, yeah. Okay.
개인으로만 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And drive down and turn right onto two hundred sixteen feet tall, and on a clear day like today, you can see up to a hundred and four miles in all directions.
The hot spring, we can soak in there with the swimming.
No, you have to go to a bathhouse for that.
안내를 받아서 온천을 할 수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Yes, you'll have a bathing attendant that guides you through it so you know where to go and what to do. Today till three. Tomorrow, the morning is eight till eleven forty-five, afternoon's one fifteen to three.
몇 가지 서류에 사인을 하고 철장같이 생긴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네, 여기 어, 앞, 앞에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오케이.
어, basic이 어, 사십 불이에요. 일 인당 사십 불 주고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했는데 속에는 사진을 못 찍게 하더라고. 그래서 못 찍었어요. 근데 오, 엄청나게 규모가 우리 사우나하고 좀 달라요.
들어가면 처음
어, 뜨거운 물 bathtub에다 whirlpool에다가 한 이십 분 놓더라고요. 이십 분 놓고 그 다음에는 또 이십 분 끝난 다음에 테이블에다 눕혀놓고 뜨거운 타올로 아, 막 싸더라고. 그것도 한 십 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스팀으로 들어가. 스팀으로 들어가서 목만 내놓고 밑에는 스팀으로 하고, 하여튼 이 구조가 좀 색달라요. 그래서 그 스팀에서 한 십 분 하고 그 끝나면 또 옆에 가서 또 물을 어, 엉덩이를 담그고 그렇게 돼 있더라고. 그렇게 해서 한 시간 끝나는 게 사십 분입니다. 사십 불이에요.
이 안에서 개인 서비스 받는 것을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 어, 사진은 촬영이 금지돼서 못 찍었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생각할 때는 이제 public bath인가 그래가지고 수영복도 준비하고 뭐 타월도 준비하고 이랬는데 타월도 다 여기서 주고 그런 건 하나도 필요 없고요.
아쉬운 거는 끝나고 나서
샤워가 없더라고. 나는 샤워하고 머리를 좀 드라이어로 이쁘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 샤워가 없어요.
이거는 천구백이십일
이십일 년에 어, 만들어졌으니까 지금 한 백 년, 백 년도 더 된 거라는데요. 시설이 어, 요새 뭐 현대 못지않게 잘 해놨어요.
온천이 끝나고 duck tour라 그래가지고 어, 자동차로 어, 땅으로도 가고 바다로도 가는 것을 탔습니다.
And uh, looks like it belongs to Transylvania.
시내 곳곳을 지나가면서 어, 장소의 설명을 해줬습니다. 땅을 달리는 운전기사와 호수를 달리는 운전기사가 바뀌었습니다. 라이선스가 다르다고 합니다.
땅에서 바다로 들어가는 거예요.
All right, everybody, put those arms up. Here we go. Uh, And we're floating. So far, so good, folks. Woohoo! Lake out there, folks, barely actually classified as a lake. And right there where you're two hundred fifty foot deep, right there about now. If you want to do a little bit of fishing while you're here in Hot Springs, go to that Walmart you passed.
호수를 지나가는 동안 곳곳을 다 설명을 해주었고요. 저는 이런 것을 처음 타봐서 굉장히 신기하고 재미있었습니다.
Got out in the middle of the lake before I told you the battles of the war. They were used at Guam, the Philippines, and Iwo Jima. I think the ladies did a pretty good job, don't y'all think? Now, right here to your right, ladies and gentlemen, thousand square foot house on it. But apparently that
차가 저기 저, 저 수중 양용차로서 땅에도 가고 물로 가고 가는 차예요. 그 굴른 것을 왜 좋냐면 그 저 땅에 갖다가 물에 뜨면 오리 새끼 모양으로 그냥 빽빽빽빽 굴르라고 준 거예요.
owns it. This little bitty single wide mobile home. Now, ladies and gentlemen, ladies and gentlemen, she made that house earthquake proof up to six point oh.
곳곳에 설명을 들으면서 다시 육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땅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All right.
물에서 땅으로 올라왔어요.
We're just about there, ladies and gentlemen. Here we go. Yes, we did not need those life jackets after all. Woohoo!
오!
All right, let's do it backwards this time, though. Come on. Qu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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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ck.
Right back.
어, 뒤로 간다.
정말 fancy하고 럭셔리한 보트들이 많이 있었고요. 또, 또 유명한 오크론 경마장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가이드의 설명에 의하면 이곳이 빌 클린턴과 힐러리가 만난 고등학교라고 합니다. 팔백칠십칠 년 세워진 목조 타워고요. 이것은 현재 타워입니다.
여기는 알칸사스인데요. City 타워를 타려고 gift shop에 들어왔어요. 여길 들어와서 통과를 해서 어, 두 사람이 이십 불 티켓 끊었고요. 올라가려고 하고 있어요. 돈을 놓아야지만 그 게이트가 열려요.
이거 이거 깨진 것도 팔잖아.
아, 네.
어? 거저기 만들어서 깨진 것도 팔아.
여덟 명이 맥시멈이라네요.
올라왔는데요. 아무도 없네요.
이렇게 올라와서 타워에 올라와서 한 바퀴를 돌겠습니다. 아무도 없네 뭐. 이 타워에 어, 지금 언제 문 여덟 시까지 열어요. 여덟 시까지 여는데 어, 우리가 지금 여섯 시가 좀 넘었는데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뭐 하여튼 둘이서 이렇게 돌고 또 시내 전경 내다보고 있어요. 또 날씨가 안 춥고 아주 햇볕도 나고 비 안 오고 너무 좋아요. 여기가 이제 다운타운이 보이는 데인데요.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보이네요. 여기 현지인이 추천해준 타코집 맛있다 그래서 여기 타코를 먹으려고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오늘은 저녁은 멕시칸 레스토랑에 왔어요. 멕시칸 레스토랑에 와서 이거 지금 요거 보리또, 보리또 시켰고 저쪽에 또 이거 수프를 시켰고 타코 시켰고요. 근데 이거는 서비스로 나오는데 대개는 이거 또띠아 칩이 나오는데 이거는 기름 냄새가 나서 조금 우리 내 입맛에 안 맞아요.
이 집이 이 저 핫스프링 도시에서 제일 유명한 베스트 타코집이래요.
꽃도 우리 수국 같지만 수국꽃도 아니면서 나무 자체가 꽃이 이 동네 새 돌고 새 소리가 너무 이뻐요.
여기 와서 되게 물만 만져보고 가지 발 담그는 사람은 아마 나밖에 없어. 그냥도 못 만져요. 이거 너무 뜨거워. 이거 뜨거워서. 이래서 여가 Hot Spring National Park이긴 한데요. 온천을 들어갈 수가 없어. 물이 뜨거워서. 그러니까 이게 호텔, 호, 여기는 백 년 전부터 완전 온천 호텔이에요.
얼마나 뜨거워요?
이거, 이거 계란도 삶아져요. 계란 집어넣으면 이거 익어요.
만져보는 게 아니라 지금 족욕을 하고 가는 거예요. 족탕이 아니고 족욕.
사람도 없어, 아무도 없어.
이 사진은 비공개로 할 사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번도, 한 번도 보지도 듣지도 못하는 여기서 족욕을 하고 갑니다.
이래서 여가 Hot Spring National Park이긴 한데요. 온천은 들어갈 수가 없어. 물이 뜨거워서. 그러니까 이게 호텔, 호, 여기는 백 년 전부터 완전 온천 호텔이에요. 어저께 우리는 거기서 온천을 했지만, 어, 그냥 뭐 public 있다는데, 어, 우리는 들어가니까 개인, 개인 hot tub이더라고.
얼마나 뜨거워요?
네?
어.
이거 계란도 삶아져요. 계란 집어넣으면 이거 익어요.
여기 혹시 이렇게 해놓고 밤에 홈레스 와서 목욕하라는 거 아니에요?
뜨거워서 물을 찍어서는
그렇죠. 수건에다 바르면 바르면 되지 뭐.
이거 뜨거워서 만지지도 못해.
이런 극성스러운 사람이 또 있습니다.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저는 발 담그는 게 끝났고요. 지금 이제 교대로 해서 발을 담그고 있어요.
One by one three라 그래가지고 지금 발, 발 사는 거죠. 하는 겁니다.
와, 우리가 가져온 대야예요. 요게 대야인데 접어보세요. 접으면 저렇게 부피가 안 나가고, 어, 옆으로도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어, 옆으로 또, 어, 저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space 차지도 아, 않고 이렇게 펴면 대야가 되는 거예요. 다니면서 사용하기 굉장히 편, 편리하게 생겼네요. 아, 요렇게 해서 올라가는 길을 만들어 놨어요. 이 길은 아마 그, 아, 좀 밑에서 본 그 온천물이 떨어지는 맨 위에 어, 그거를 보기 위해서 지금 이게 다 온천물이 나오는 데를 이렇게 어, 이 뭐야, 이런 걸로 다 만들어 놨는데요.
가고 있어요.
이 속에서 온천물이 어, 나오는 거라고 합니다. 크리스탈 스프링이라고 어, 번호까지 다 붙여 있네요. 이거 하나씩 각자 번호가 다 붙어 있어요.
이게.
이거는 오 번이고요. 국립공원 관리청의 초대국장인 스티븐 매더 이분에 의해서 천구백이십일 년 핫스프링 국립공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칸사스에 있는 핫스프링 내셔널 파크를 올려봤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